안녕하세요, 오밀조밀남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머스탱 열 달차 유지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주유비로 이십육만 육천 원, 세차비로 만 팔천 원, 터널이나 도로, 주차비로 칠만 오천 원, 이렇게 기본 유지비는 삼십오만 구천 원이고요. 보험 할부금 삼십삼만 원을 더하면 육십팔만 구천 원, 여기에 자동차 할부금 오십칠만 원을 더하면 백이십오만 구천 원입니다. 네, 열 달차 총 주행거리는 천팔백 킬로미터 정도고요. 연비는 리터당 구 점 일 킬로미터 나왔습니다. 평소보다 주행거리가 좀 많고 연비가 잘 나왔죠. 이게 뭐냐면 강원도 여행을 다녀왔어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속도로 연비가 이제 평균 연비에 포함이 되어버려서 연비가 잘 나왔고 주행거리도 많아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유비도 많아졌죠. 이렇게 열 달차 유지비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우리 어디 가요?
이태원 갑니다.
네, 맞아요. 이태원 오랜만에 가가지고 이쁜 카페 가려고요.
존댓말 안 하는 거 아니야?
네?
우리끼리 그냥 얘기하는 거 아니야?
맞아.
반말로?
돌아가는 느낌인데? <laughs> 빙빙? 내가 아까 여기에 있었는데?
그러니까 <laughs> 이렇게 나가면 되는데.
아, 아니 저렇게 세워놓는 게 어딨어 이 세상에. 쟤도 저거 보고 어?
안 되나 봐.
맞나 보다. 미세먼지 많아서 창문도 못 열지.
음,
우리 이제 아이에프씨몰에서 밥 먹고 나가는 길인데요. 아유, 주차장 출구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. 어.
이 밑에 조심해.
아, 밑에 벽이야?
어.
아, 더워가지고 지금 제정신이.
아니, 벚꽃 타라니까.
그러니까 깜빡했어. 오늘 너무 추웠어가지고 아침에. 예전에 낮에 엄청 돌아다녔는데 우리 더울 때.
맞아. 어, 더울 때.
어.
그리고 막, 뭐 먹었어.
이상한 거 많이 먹었어. 햄, 송아지 햄버거.
어. 그때 뚜벅이였나? 아니지?
아니야.
내 차로 했지?
어. 우리의 둥, 붕붕이 소울.
저도 붕붕이가 있답니다.
저는 둥둥이에요. 에어컨을 틀까?
에어컨 틀어.
너도 더워?
난 안 더워.
그렇지.
이거
내리고 있었어. 신기하게. 이거 봐, 이렇게 촬영되고 있어.
어디가 촬영되는 거야?
여기까지.
이게 앞으로 되는 거지, 이렇게.
어.
블랙박스인데?
어, 블랙박스야.
이중 블랙박스.
생일 선물을 받았어요. 제 여자친구가 백화점을 너무 좋아하는데 여성분들은 공감하시죠? 많이 안 갔으면 좋겠는데.
에어컨 소리 때문에 잡소리 많이 들을 것 같아. 씨, 이렇게. 꺼야 될 것 같은데.
괜찮아. 예, 좀 줄이면 돼. 아, 서울은 길이 빡세요. 저희 노들섬도 오픈해서 한번 가봐야 되는데.
노들섬?
어.
한가운데 있는 거 저거?
저쪽에 막 스케이트장도 있고 이제 쇼핑하는 데도 있고 주차장도 있고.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, 그래서? <laughs> 이거 켜지면은 은근 진짜 신경 쓰여.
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각 신경 써서 말이 안 나오네.
내가 이- 괜히 그렇게 <laughs> 말을 한참 있다 보는 게 아니라니까, 영상 찍을 때.
아, 웃겨.
오백 미터 앞 원효로 전자상가 방면 왼쪽에 도시
이거 이게 식은땀 나. 제 여자친구는 아무 말도 못하고 있어요. 어디가 길이 안 됐었는데.
여기 거야. 여기 앞에 뭐 있어.
삼백 미터 앞에서 용산구청 방
제 여자친구가 조수석에서 역할을 정말 잘해줘요.
이 면허가 있는 사람만 이거
네, 맞아요.
이어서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여럿 살렸어 내가. 여기서.
먼저 갈게요. 여기가 최악이야.
출퇴근 엄청 막히게 생겼네. 길이 하나밖에 없어.
그때 그때 일로 왔었거든 나.
그냥 올 때.
어, 이태원에서부터 여기까지 안, 안 움직여.
야야. 선거가 사월인가?
어, 나 선거랑 같이 겹쳐서 하루인가 이틀 쓰면 일주일 넘게 쉰다 그랬어.
음, 음.
아, 베트남 한번 가봐야 되나 무서워 근데.
호이안 가고 싶어. 호이안. 호이안하고 나, 나트랑 같은데.
막 벌레한테 물린다고.
다 왔다.
좋다야.
진짜 오랜만이다.
어, 걷어 챙겨야 돼.
음, 너 이것만 입고 왔어?
밖에서. 아, 더 있지.
졸.
졸려서 어떡해. 카페 있다가 금방 가요.
마셨는데.
우리 이제 이태원에 거의 왔어요. 제이 공영 주차장에다 주차할 겁니다. 거기는 열두 시까지라 시간이 충분해요. 한 시간에 삼천 원 정도?
네, 느리꾸님.
나 지금 말 빨리 하고 있는데?
제 남자친구는 느리답니다. 뭐든. 차선이 하나인가 봐.
두 개인 것 같아. 설마
삼백 미터 앞에서 이태원 이동 방면으로 우회전하세요.
연예인이다. 머스탱은 땅땅땅 되니까.
근데 이거 너무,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니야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니지, 여기가 그 거, 카페 거리잖아.
아, 진짜 여름에 되게 옛날에 왔는데.
음.
이쪽도 왔었어, 우리?
우리 여기까지 걸었어. 여기 편의점 있잖아.
아,
저기 지에스. 여기다 여기. 따따따따. 와, 자리 많네?
아, 이거야?
신기하다. 어.